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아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1월 셋째 주 청년부 은혜 나눔 영상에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청년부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자양교회 청년부 예배 안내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18일부터 31일까지 연장 발표되었는데요. 예배당 전 좌석에 10% 이내 조건 하에 대면 예배가 허용됨에 따라 다음 주일 청년 예배가 1시 30분에 실시간 온라인 예배와 더불어 70명 이내 입장에 한하여 대면 예배로 드려집니다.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자양교회 홈페이지 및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대면 예배 참여에 관련하여 주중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2021년 상반기 LTS 교육을 이달 23일, 30일 두 주간 온라인 강의로 실시합니다. 정구의 목사님과 이준하 목사님이 강사로 강의가 진행되는 이번 LTS 교육은 청년분의 모든 리더십을 대상으로 자양교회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서 공유될 예정입니다. 임원 리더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2021년 언택트 시대에 함께 나누고 공유할 수 있는 또한 자양교회 청년부를 알리는 공간을 마련하고자 미디어팀에서 자양교회 청년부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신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계정은 자양유스입니다. 교회 소식, 청년부 소식, 예배, 말씀, 찬양 컨텐츠 등과 더불어 이벤트도 계획하고 있으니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청년부에서는 보다 더 쉽게 청년부 소식 등을 접할 수 있도록 하고자 카카오톡 채널도 신설 운영합니다. 주중 채널 링크를 각 공동체에 공유할 예정이니 링크를 통해 접속 후 채널 추가하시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청년부 공식 유튜브 채널도 곧 운영될 예정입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제2공동체 구구또래 송찬진 형제가 국가의 부름을 받고 입대하였습니다. 앞으로 군인의 신분으로 나라를 위해 헌신할 송찬진 형제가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히 다녀올 수 있도록 또한 군에서도 믿음 생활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먼저 2021년 자양교회 청년들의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웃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 광고는 교회 홈페이지에 올라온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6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 은혜 나눌 말씀의 주제는 오른손 마른 사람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그때는 또 다른 안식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일이란 한 주간의 고된 노동을 그치고 준비해 놓은 음식을 먹으며 편안하게 쉬는 날을 우리가 안식일이라고 생각하죠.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날을 거룩하고 복된 날로 제정하셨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영적인 충전을 받는 날이기도 하죠. 그래서 누가복음 6장 1절에 보면 안식일에, 바로 오늘 본문의 그 전주 안식일에 있었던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시장하여 밀 이삭을 비벼 먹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지적하죠. 너희들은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성경에 밀 이삭 비벼 먹는 정도로 안식일을 범했다 할 수 없는데 그들은 아주 까다롭게 이 말씀을 적용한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보면 안식일에 엘리베이터가 층층마다 다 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버튼 누르는 것까지 일로 생각하기 때문이고요. 또 유대인의 집에 어떤 촛불이 꺼졌다 그러면 옆집에 사는 이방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그 촛불을 켤 정도로 지금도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켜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쉼이 있는 날로 제정하셨지만 유대인들은 오히려 그날을 더 긴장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날로 만들어버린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왜 그토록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셨는가? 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목숨처럼 지키는 유대 전통을 지키지 않을 뿐 아니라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먼저 나신 이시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셨기 때문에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토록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에게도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 없는가? 나도 모르게 사람의 기준과 전통으로 다른 사람을 지적하는 모습이 없는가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7절 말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율법적인 교회는 이제 안테나가 서 있어서 상대방이 잘못한 것이 없는지 늘 날이 서 있는 교회죠. 얼굴에 은혜가 없고 늘 비판과 분노와 다툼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대방의 눈에 티끌을 보며 나도 내 눈에 티끌을 빼게 하라. 그러나 실상 자기 눈에 들보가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지적하기 전에 내가 먼저 복음 앞에 나의 죄됨을 직면하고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 허물이 보여서 눈물이 나고 회개하는 가운데 들보가 쑥 빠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 7절 후반절에 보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엿보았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불법을 행한 것은 아닙니다. 율법에 명시적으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불법이라고 말씀한 구절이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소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 그 소를 끌어올리는 것쯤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죠. 하물며 안식일에 사람의 병을 고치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어찌 나쁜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만든 잘못된 기준, 잘못된 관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에 교회가 세워진 지 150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나이도 한 2, 3년 후면 100세가 됩니다. 그동안 좋은 한국교회 유산과 교리들은 우리가 철저히 지켜 행해야 하지만 우리가 가지치기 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이 아닌 사람의 전통과 관습 때문에 싸우고 깨어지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람은 거기까지 삐뚤어질 수 있고 또 거기까지 본질과 멀어져서 비본질적인 것에 목숨 걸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말씀을 깨달음으로 깊이 들어가 말씀의 빛 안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날마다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요, 오른손 마른 사람이 나옵니다. 손과 이제 근육에 이제 마비 현상이 일어나서 전혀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는 생업에도 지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8절 초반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여러분, 예수님의 시선이 바리새인에게서 손 마른 이 사람에게로 옮겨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성전에 들어갈 때 성전 문지기가 지키고 있다가 오른손 골절상을 입은 사람, 그럼 커트시킵니다. 오른다리 저는 사람 못 들어가게 막습니다. 왜냐하면 왼쪽은 괜찮아요. 오른쪽에 상해가 있다라는 것은 저주받았다라는 그 당시 어떤 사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오른손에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히 회당에 들어와서 앉아 있었습니다. 아마 예배당에 어디쯤 앉아 있었을까요? 저 뒤쪽에 구석에서 고개 숙이고 손을 좀 감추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주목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아마 이 손 마른 사람은요, 심쿵, 심장이 멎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사람들 시선이 부끄러워서 저 뒤쪽에 앉아 있는 사람을, 그 당시 회당은 디귿자로 되어 있거든요. 한가운데 서라고 사람들 가운데 불러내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를 치유하시기 위해 그 문제에 직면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드러나야 치유책도 열리기 때문이죠. 여러분, 어두운 가운데 거하는 분이 계시다면 밝은 빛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빛이 거북스럽게 느껴질 때도 있고 참 힘들지만 빛으로 나오면 빛의 자녀들과 교제하게 되고 빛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을 가운데 세워놓고 바리새인들에게 질문하시는 것이죠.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너희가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이라고 자부하는데 본질이 무엇이며 비본질이 무엇이냐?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는 일과 죽이는 일 무엇이 더 중한가라는 질문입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회복하기 위해 주신 날인데 너희는 왜 악한 용도로 이 날을 사용하느냐라고 반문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욕심으로 쉬지 않고 일하면 과로사하게 되어 있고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하나님은 안식을 제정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생명을 지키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 정신을 잃어버리고 도리어 사람을 괴롭게 하는구나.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해롭게 하는구나라는 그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깨뜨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누구도 교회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누구보다 교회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으로 양떼를 흩어버리고 상처를 주고 교회를 분열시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고 논리도 다 다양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 말이 맞고 저렇게 보면 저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왈가왈부하는데 문제는 초신자들이 그 모습을 이해 못하고 교회를 떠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의 핵심 가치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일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냐, 아니면 생명을 잃어버리게 하는 일이냐, 그게 기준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면 목숨 걸고 힘을 다해 마음 다해 전심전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이 도리어 생명을 잃어버리게 하는 일이라면 우리가 자존심도 내려놓고 어떠한 손해를 보더라도 양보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산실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간호사도 의사도 산모도 아니에요. 갓난아기입니다. 갓난아기를 중심으로 산실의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인 것이죠. 예수님은 세리와 창녀와 죄인들과 같은 사람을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심하게 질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지금도 상처받고 고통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10절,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담대하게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참 재밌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 고쳐주실 때 안수하거나 터치하신 게 아닙니다. 일을 하신 게 아니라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손을 내밀라. 그러니까 그 손이 회복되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바리새인들은 화가 가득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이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꼬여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렇게 변질될 수 있고 부패할 수 있습니다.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내가 목숨을 잃을지언정 내가 너를 치유하고 고치리라 담대하게 사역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율법주의, 형식주의, 관료주의가 있다면 그러한 가지들은 제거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내가 손해보더라도 상처받은 사람이 회복되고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난다면 전심전력으로 은혜의 손길을 베푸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오른손은 마르지 않았습니까? 당신의 성격에, 커리어에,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말과 시선 때문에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분노하지도 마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그 문제는 다 풀릴 것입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치유되면 더 이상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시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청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의 시선을 의식하여 주님을 향한 시선을 놓칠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자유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여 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성령 안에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